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별남이 오늘은 에버랜드 4탄 물개쇼를 한번 보겠습니다.
순남이입니다.
그러면 고고싱!
아, 3개요? 네, 이쪽으로 입장 도와드릴게요. 오늘은 쓰레기가 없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말 끝나기 무섭게 누가 쓰레기 버린 거야? 저건 어떻게 치우지? 아, 클레오, 거기 있는 쓰레기 나에게 가져다 주면 돼. 고마워. 아, 진짜 쓰레기통에.
얘들아! 자, 가장 먼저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케빈. 케빈은 몸무게가 79kg. 이야, 잘했어. 자, 다음은 장난꾸러기 오타리아 로니. 로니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72kg. 아직 성장기니까 많이 먹으면 부럭부럭 잘할 거야. 잘했어. <laughs> 잘했어. 끝났어. 들어가.
귀여움이 거대한 우리 펭귄 친구인데 우리 친구가 이쪽으로 달려와야 되거든요. 친구야, 정신 차려봐. 나 여기 있어. <laughs> 친구야, 내가 도와줄게. 이쪽으로 와보자. 2.7kg. 잘했어. 얘들아, 너네까지 왜 그래? 저기 체중계 있어. 물개들 봤지? 너네도 한 마리씩 올라와주면 돼.
건강검진은 끝난 게 아닙니다. 이번에 만나볼 친구 오타리아 로빈. 일어선 키 180 이상의 몸무게 200kg 이상 나가는 친구예요. 자, 로빈, 우리 아침이니까 키부터 재보자. 자, 앉은 키 말고 일어선 키.
이야, 로빈 키가 180이 넘네. 부럽다. <laughs> 자, 다음은 우리 에버랜드에서는 정기검진 중에 엑스레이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바위 위에 편하게 누워. 편하게 편하게. 자, 준비됐으면 발부터 찍어볼까? 발. 다음은 얼굴. 이야, 로빈 실물보다 뼈가 더 잘생겼다. 엑스레이 촬영뿐만 아니라 기본검사, 초음파 검사, 혈액검사까지 우리 동물 친구들 건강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로빈, 우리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스트레칭하고 들어갈까? 스트레칭 준비! 옆구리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음은 허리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건강검진 끝!
재미있는 놀이도 마쳤는데 이번에 뭘 하면 좋을까? 아유, 이번에는 누가 또 쓰레기 버린 거야? 저건 어떻게 치우지? 여러분! 쓰레기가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아, 쓰레기 때문에 생활하수가 넘치고 있어요. 저걸 치워야지만 막을 수가 있는데. 로니가 도와주러 왔구나. 로니야, 그럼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물속에 있는 쓰레기를 찾아보자. 오케이, 잘했어. 이제 쓰레기를 찾는 거야. 아, 치워줘. 오! 로니야, 물속에, 오! 물속에 있잖아. 그만해. 그만. 로니야, 원래 세 번만 하기로 했잖아. 여러분, 생활하수가 더 넘치기 시작했어요. 이럴 때는 잠수를 잘하는 맥스를 불러야겠어요. 맥스야! 맥스야, 나 좀 도와줘!
아, 이 맥주가 쓰레기를 만들었어요. 생활하수도 멈췄네요. 정말 다행이에요. 네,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토토와 물개섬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은 에버랜드 4탄 물개쇼를 한번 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 별남이 안녕, 별남이 안녕, 끝. 다음 에버랜드 5탄을 기대해주세요.